민주당 단독으로 의결한 민생회복 지원금은 현재 본회의 의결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정치의 중심 국회에서는 시대착오적 정책을 논하며 공회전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님, 현금 이십오만 원에 혹할 만큼 대한민국 국민들이 어리석지 않습니다. 잠깐 기분만 좋은 기분소득을 향한 실험을 중단하십시오. 저희 미래세대는 십삼 조 민생파탄금을 반대하겠습니다. 반대 오십일, 찬성 사십삼 퍼센트의 여론조사는 민주당의 민생회복 지원금이 포퓰리즘에 불과하다는 것을 국민분들께서 간파하였음을 의미합니다. 민생회복 지원금의 실체는 문재인 정권의 실패한 재난지원금 변형에 불과합니다. 지난 정권에서는 재난지원금이라는 현금 살포를 진행했지만 소비 증대 효과는 영 점 이에서 삼 배 정도로 나타나 내수 증진이라는 단기적 목적마저 실패했습니다. 재난지원금으로 소비가 아닌 저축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사용기간을 정해 강제로 소비하게끔 만든 것이 민생회복 지원금입니다. 허나 진짜 문제는 백 퍼센트 소비율이 아닌 현금 살포로 인한 물가 인상입니다. 본질을 파악 못하니 정책 수정은 열심히 하지만 실패를 반복합니다.